발전소를 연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이에 항의해 12만 명의 독일 시민이 120km의 인간띠를 만들어 시위를 벌였습니다.
독일 북부 함부르크 인근의 한 노후화된 원자력 발전소 앞으로 자전거와 트럭을 탄 시민들이 모여듭니다. 시민들은 정부의 원전 폐쇄를 요구하며 손에 손을 맞잡았습니다. 12만 명이 120km의 인간띠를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낡은 원전이 지난 2007년과 2009년 화재로 가동이 중단돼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Die Endlagerfrage ist nicht geklärt. Das denke ich, das ist das Allerwichtigste. Und ja, es gibt noch mehr Argumente, aber ich denke, solange das nicht geklärt ist, braucht man da auch gar nicht weiter.
메르켈 총리가 이끄는 독일 연립정부는 노후화된 원전을 오는 2020년까지 폐쇄하는 내용의 법률을 폐지할 의도가 있다고 밝혀 원전 폐쇄를 주장해온 환경운동단체 등이 반발하고 있습니다.